네. 그리고 어, 그 world culture 디자이너가 그래서 그 일환으로 또 그런 world culture 디자이너도 하신다고 그랬는데 계획도 또 있으시다면서요.
음, 아, 제가 그, 이제 저의 이제 재능을 나누고 싶은데 제가 피아노를 오랫동안 쳤고 가르쳤고 그런 부분들이 있, 있다 보니까 어, 저, 제가 만든 이 피아노 곡들을 어, 처음 피아노를 쳐보고 싶으신 분에게도 알려드리고 싶고, 특히 또 내가, 아, 내가 스스로 피아노를 쳐서 내가 어, 밤에도 잠이 잘 오는 음악을 내가 쳐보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어, 이렇게 가르쳐드리고 이 제 자작곡을 바탕으로 이것을 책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 그리고 그 책을 만들 때 함께 참여하실 분들이 있으시면 좋겠다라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됐죠.
어, 그러면 그렇게 배우기가 어렵진 않은 거죠.
예, 저는 아주 쉽게 배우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하겠습니다.
예, 신청해 주시면 얼마든지 환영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어, 이어서 들을 곡은 아리랑 변주곡과 프롤로그 이렇게 두 곡인데요. 이제 마지막 두 곡 남은 거예요.
네.
이거에 대한 곡 소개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네네. 음, 아리랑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사람 누구나 다 알고 있고, 저도 항상 이 아리랑을 어떻게 좀 더 멋지게 만들어 볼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디 가서도 연주하면 아리랑이기 때문에 어, 다 기쁘게 들을 수 있는 곡이잖아요.
네.
네.
하긴 아리랑 하면 뭐 한민족이라면 누구나 저 깊, 깊은 깊게 그 안에 다 있죠. 그러니까 시공간 다 초월해서. 그러면 프롤로그. 제가 알기로는 프롤로그라고 하면 앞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처음 시작한다는 뜻인데, 음, 제가 책을 만들게 될 때 가장 서두에 넣고 싶은 곡이라고 해서 프롤로그라고 지었어요.
아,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상의 마지막 곡이라면 에필로그지만 어, 나중에 피아노 교재를 발간할 계획을 세웠을 때 그 책자 맨 앞에 들어가는 곡으로 제목이 프롤로그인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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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이 공연상으로 볼 때는 예, 끝에 들어가면 더 활기차고 좋겠다. 그래서 뒤에다가 넣었어요.
네, 그러면 어떤지 좀 궁금해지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